이천이십육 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이라면 아마도 지금 시설관리 분야에서 일하고 계시거나 혹은 그쪽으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올해 참 혼란스러웠죠? 기존 자격증으로는 안 된다는 얘기, 정보통신까지 공부해야 한다는 말, 기계설비는 내년에 법이 바뀐다더라. 하루가 멀다 하고 나오는 이야기들에 많은 분들이 갈피를 못 잡고 계십니다. 실제로 요즘 제가 받은 상담만 해도 이렇습니다. 전기기사 따긴 했는데 기계도 해야 하나요? 소방수첩만 있으면 충분할까요? 정보통신 설비관리자도 선임 대상이라는데 앞으로 뭐부터 준비해야 할까요? 이처럼 지금은 선택의 시기입니다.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느냐에 따라 내년 내 커리어가 달라질 수 있는 중요한 분기점이란 얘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기준으로 정리된 시설관리 관련 자격증 이슈와 각 분야별 방향성에 대해 정확하고 실용적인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신가요? 나는 전기 자격증 이미 있으니 충분하지 않나? 소방수첩으로도 충분히 선임될 수 있다던데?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그거 꼭 해야 돼. 정보통신까지 내가 왜 해야 하죠? 이 질문들 오늘 영상에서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그리고 어떤 상황에 어떤 자격증이 유리한지도 경험 기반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큰 틀에서 보면 현재 안전관리자 선임 대상이 되는 분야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기계 분야, 소방 분야, 전기 분야, 정보통신 분야. 이 네 가지가 바로 건물마다 필수적으로 배치해야 하는 안전관리자 직군인데요. 이 중 두 가지는 이미 법적으로 선임이 의무입니다. 소방과 전기죠. 기계는 이천이십 년 법 시행 이후로 순차 확대 중이고 정보통신은 최근 들어서 법제화 움직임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냥 자격증 하나 있으면 되겠지. 이런 시대는 지났습니다. 현장에서는 멀티플레이어를 원하고 있고 정부도 분야별 전문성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여러분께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이 지금 준비하고 계신 자격증, 현장에서 진짜 선임이 가능한 자격증인가요? 그 자격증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나요? 앞으로 법이 바뀌면 그 자격증은 어떻게 되나요? 이런 질문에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셔야 할 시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영상에서는 각 자격증별로 다음과 같은 기준으로 설명드릴 겁니다. 해당 자격증으로 선임 가능한 직책, 선임 시 급여 수준과 커리어 전망, 자격증별 취득 난이도와 실전 활용성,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이후 변화 예상 시나리오. 특히 지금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와 정보통신설비 유지보수 관리자는 법령 개정과 관련해서 내년부터 수요가 폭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준비 안 하면 내년에는 자격증 있어도 현장 경험이 없다는 이유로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가지 분야를 하나씩 정리해드리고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해야 돈 되는 자격증, 오래가는 커리어를 가질 수 있는지 방향을 제시해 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지금 내 상황에 맞는 최적의 선택지가 분명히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각 분야별로 어떤 자격증을 준비해야 하는지, 그 자격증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계 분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기계 분야 이천이십육 년 사월 이후 대규모 채용 기회. 지금 이 분야는 말 그대로 기회의 땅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육 년 사월부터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관련 법령이 본격적으로 강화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기계설비법이 제정되면서 관련 자격을 갖춘 전문가가 필요하다는 사회적 요구가 있었죠. 하지만 그때만 해도 관련 자격자가 턱없이 부족했기 때문에 정부에서 임시 자격 허용 제도를 운영했습니다. 즉 정식 자격증 없이도 기계 관련 경험만 있으면 선임이 가능하도록 유예해줬던 겁니다. 그런데 그 유예기간이 이천이십육 년 사월 종료됩니다. 그 말은 곧 이제는 자격증 없으면 선임 안 된다는 얘기고, 그때부터는 자격증 가진 사람만 현장 투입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럼 어떤 자격증이 있어야 하냐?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에너지관리기사, 건축설비기사, 공조냉동기계기사. 이 셋 중 하나만 있으면 경력 없이도 초급 등급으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에 선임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계 분야는 전기나 소방보다 상대적으로 경쟁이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 비전공자 전기에서 전환 고려 중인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에요. 다만 기계 자격증은 필기보다는 실기에서 많이 떨어집니다. 특히 도면에서 재료역학, 열역학 등의 기초가 없는 분들은 학습 계획을 길게 가져가셔야 합니다. 시험은 연 삼 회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시작하셔야 이천이십육 년 수요 폭증 시점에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방 분야. 진입장벽 낮지만 결국 기사는 필요하다. 소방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분야입니다. 왜냐하면 소방안전관리자 수첩이라는 제도가 있어서 단기간의 교육만 이수하며 일정 등급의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이 가능하거든요. 예를 들어 이 급이나 삼 급 수첩의 경우는 간단한 시험으로 취득이 가능하고 실제 건물 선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비전공자, 중장년층, 여성분들도 많이 진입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 결국엔 기사 자격증을 따야 합니다. 왜냐하면 수첩만으로는 높은 등급이나 큰 규모의 건물에서는 선임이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소방설비기사 자격증이 있다며 바로 일 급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 년 동안 실무 경력을 쌓으며 시험 없이 특급 소방안전관리자 자격도 받을 수 있어요. 특급 자격은 희소성이 높고 월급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상급 수첩 들고 들어간 분이 이백만 원 선에서 시작한다면 기사 자격으로 특급까지 가신 분은 연봉 오천, 육천 이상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소방수첩으로 시작하되 결국 기사를 목표로 가는 것이 정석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전기 분야. 가장 인기 많은 핵심 자격증. 전기는 모든 시설관리의 기본입니다. 전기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죠. 그래서 대다수 건물에서는 전기안전관리자를 반드시 선임해야 하고 그 역할을 맡은 사람이 과장급 이상의 직책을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전기 자격증이 있으면 입사와 동시에 과장급으로 채용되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자격증 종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기기능사, 전기산업기사, 전기기사. 이중 선임 자격이 있는 자격증은 전기기사와 전기산업기사입니다. 전기공사기사는 안전관리 선임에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입문자분들이 가장 고민하는 부분이 있죠. 기능사부터 시작할까요? 기사로 바로 갈까요? 이건 본인의 상황에 따라 다른데요. 만약 여러분이 실무 경험이 전혀 없다면 전기기능사부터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능사는 실기가 작업형이에요. 직접 판넬에서 배선도 보고 스위치, 타이머, 릴레이 연결해보는 겁니다. 이걸 한 번이라도 경험해보며 기사 공부할 때 훨씬 수월하고 현장 실무도 이해가 잘 됩니다. 물론 시간이 없다며 바로 기사로 도전해도 무방합니다. 다만 전기기사는 필기, 실기 모두 난이도가 꽤 있는 편이라 기초가 약하신 분은 인강이나 학원을 꼭 고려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정보통신 분야. 앞으로 반드시 준비해야 할 분야. 마지막으로 정보통신입니다. 이 분야는 지금 막 제도화가 진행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아직 잘 모르시는데요. 앞으로는 전기, 소방, 기계처럼 정보통신 설비도 법적으로 관리 점검이 의무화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있죠. 바로 과거에 있었던 카카오 데이터센터 화재입니다. 이 사건 이후 정보통신 설비도 사람의 생명과 재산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회적 공감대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정보통신 설비 유지보수 관리자를 법적으로 선임하게 하려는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어요. 정보통신기사, 정보처리기사, 방송통신기사 등 이 자격증을 기반으로 정보통신기술자 수첩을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수첩이 있어야만 추후 선임 요건이 생겼을 때 선제적으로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아파트에서는 정보통신 선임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말도 있지만 상가, 데이터센터, 방송국, 연구소 등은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관련 수요는 분명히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아이티, 네트워크, 씨씨티비, 방송설비 등은 요즘처럼 스마트화되는 시대에 절대 없어질 수 없는 영역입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분야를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내 상황에서는 어떤 분야가 유리할까? 이 질문에 대한 전략적인 정리와 결론을 드릴게요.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들은 이미 경쟁자들보다 한 걸음 앞서신 겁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 즉 그럼 난 뭘 준비해야 하나요? 이 질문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답은 개인마다 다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수많은 현장 경험과 자격증 취득자의 경로를 봐온 입장에서 몇 가지 유형별 전략을 제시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일. 전기 분야에 이미 경력이 있거나 기능사 산업기사 자격을 갖춘 경우 전기기사 취득을 최우선으로 두세요. 전기기사는 시설관리에서 가장 강력한 핵심 자격증입니다. 전기과장 선임이 가능하고 한 건물의 안전총책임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직급과 연봉 모두에서 가장 유리한 포지션을 점할 수 있습니다. 이미 산업기사를 갖고 계신 분이라면 기사 시험에 바로 도전하시면 되고, 기능사만 갖고 계신 분은 경력 요건을 충족시킨 후 기사로 올라가면 됩니다. 이. 지금 처음 진입하시려는 분 혹은 비전공자인 분, 기계설비나 소방 쪽부터 접근하세요. 특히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는 이천이십육 년 사월부터 선임 요건이 강화되기 때문에 올해 자격증을 준비하며 내년에 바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비전공자의 경우 기계 필기 공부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그럴수록 천천히 정확하게 개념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올해 안에 한 개라도 기사급 자격증을 취득해두는 것이 나중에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소방안전관리자 수첩은 초기 진입자에게도 굉장히 좋은 선택입니다. 짧은 시간 안에 수첩 발급이 가능하니 빠르게 현장 경험을 쌓고 그 다음에 소방설비기사까지 연결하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삼. 이미 전기기계 자격증을 갖고 있지만 경력이 단절됐거나 업종 변경을 고려 중인 분, 정보통신 쪽 자격증 취득을 고려하세요. 정보통신은 현재 자격 요건과 선임 기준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앞으로 확실하게 제도화될 분야입니다. 이미 전기나 기계에서 경력을 쌓으신 분들이 정보처리기사나 정보통신기사를 취득하며 다양한 현장의 다중 선임 가능성이 생기고 연봉 협상력도 높아집니다. 특히 요즘은 스마트 빌딩, 통화관제, 씨씨티비, 네트워크 설비 관련 요구가 많아져서 정보통신 분야까지 이해하는 인력에 대한 수요가 폭증할 겁니다. 사. 실무는 하고 있지만 아직 자격증이 없는 분, 최소 한 가지 기사급 자격증 취득이 필수입니다. 기능사만으로는 선임이 안 되는 현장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법령이 계속 바뀌는 상황에서는 무조건 기사급은 있어야 안전하다는 것이 현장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특히 소방설비기사, 공조냉동기계기사, 전기기사 이 셋 중 하나만 있으면 기계, 소방전기 대부분의 설비 현장에서 선임 조건을 맞출 수 있습니다. 하나 자격증이 있느냐 없느냐는 경력보다도 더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전기기사는 전 세대에 걸쳐 가장 인기 있고 강력한 자격증입니다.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이천이십육 년 이후 수요 폭발, 지금 준비가 기회. 소방안전관리자 진입장벽 낮고 서브 자격으로 유리. 정보통신 분야 아직 제도화 초기지만 반드시 올 기회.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계시든 최소 한 개 이상의 기사급 자격증은 앞으로 시설관리 시장에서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자격증을 여러 개 취득한다고 해서 바로 취업이 되는 건 아닙니다. 자격증은 기본적인 진입 티켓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자격증을 어디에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통해 앞으로의 방향을 잡고 계시다면 저는 시설워크라는 사이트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거기서는 자격증 공부 정보, 시험 후기, 실무 노하우뿐 아니라 실제 시설관리 채용 정보, 면접 후기 합격 사례, 경력직 전환 노하우까지 커뮤니티 기반으로 공유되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회원 가입하실 수 있고요. 저도 거기서 활동하면서 직접 여러분의 질문에 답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공부하기 막막하셨던 분들은 꼭 들러보세요. 지금 여러분이 자격증 공부를 고민하고 있고 미래를 계획하고 계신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나머지 절반은 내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우고 끝까지 밀어붙이는 힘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 분야에서 살아남기 위한 실전 정보, 제 경험과 노하우를 가감없이 나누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